안녕하십니까. 정치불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북한과 러시아의 경제협력회의, 한마디로 말해 새로운 냉전의 시작인가? 입니다. 이번 주 평양에서 북러 공동경제위원회가 열렸습니다. 러시아 대표단은 북측 고위급 인사들과 함께 양국 경제협력 확대를 공식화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교류가 아닙니다. 세계 질서가 다시 진영으로 갈라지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첫째, 북한의 계산은 경제 숨통 트기입니다. 북한은 지금 극심한 물자난을 겪고 있습니다. 국경 봉쇄와 제재로 인해 산업 기반이 거의 마비된 상태죠. 그래서 러시아는 북한에게 기회의 창입니다. 무기와 인력을 제공하는 대신 식량에너지 기계 설비를 받는 물물 교환식 거래. 이미 지난해부터 러시아 극동 지역에서 북한 인력이 건설 현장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즉, 러시아는 일손을, 북한은 생존을 얻는 구조입니다. 둘째, 러시아의 속내는 제재 회피와 보급망 확보입니다. 푸틴 정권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서방 제재로 자원 수출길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눈을 돌린 곳이 바로 북한과 중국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선 북한이 값싸고 통제 가능한 파트너죠. 무기 탄약 공급은 이미 공공연한 비밀이고 이제는 에너지 인프라 철도 연결까지 논의 중입니다. 실제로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평양까지 이어지는 철도 해운 노선 복구 프로젝트가 거론됐습니다. 셋째, 이 움직임은 신냉전 구도의 징후입니다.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를 고립시키자 푸틴은 동쪽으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 손을 잡은 게 시진핑, 그리고 김정은입니다. 북중러의 연대는 단순한 경제 협력을 넘어 서방 질서에 대한 대안 블록 형성으로 읽힙니다. 특히 군사 기술, 위성, 에너지 분야에서 서로의 필요가 완벽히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게 주는 의미입니다. 한반도 안보 환경은 지금보다 더 복잡해질 겁니다. 북한의 군사경제 능력이 러시아로부터 강화된다면 한미일 삼각 동맹은 더 강한 억제력으로 맞설 수밖에 없습니다. 즉, 신냉전의 무게 중심이 한반도에 옮겨오는 셈이죠. 이번 평양회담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고립된 두 나라의 생존 전략이자 새로운 세계 질서의 축 이동입니다. 정치는 뜨겁습니다. 냉전의 불씨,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치불판이었습니다.